매일매일 덮고 자는 이불, 이 속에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는 원인 중 하나인 진드기와 각종 비듬과 각질들. 그래서 털어도 보고 세탁도 해보지만 매일매일 하긴 힘드셨다고요? 초스피드 진드기 제거 깔끔이 육 종 세트. 이젠 힘들게 털지 마십시오. 진공 청소하시면서 간편하게 노즐만 바꿔 끼워주세요. 일반 진공 청소 때와는 달리 이불에 절대로 붙지 않는 특수 설계 깔끔이. 먼지와 진드기, 비듬, 각질은 말끔하게 빨아들이면서 이불에는 붙지 않아 편리한 깔끔이. 진드기 제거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인 효과까지. 우린가요? 가을 겨울 깔아놓은 카페트도 슥슥 붙지 않아 청소 간편. 먼지가 들러붙는 두툼한 커튼도 깔끔하게. 소파도 먼지 청소가 쉽고, 저런 무거운 침대 매트리스도 들지 마세요. 가뿐하게 먼지 청소 오케이. 먼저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엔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저런 무거운 이불 털기 힘드시죠? 이제는 청소할 때 간편하게 노즐만 바꾸시고 이불에 붙은 먼지와 비듬, 진드기를 쫙쫙 빨아들이세요. 일반 진공청소기 노즐과는 달리 이불에 절대 달라붙지 않지요? 마술처럼 신기하게 빨아들이는 효과. 진드기 제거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직접 확인받았습니다.
베란다에 나가서 이불을 털면 아래층에서 먼지 난다고 되게 싫어하거든요. 이제는 깔끔이로 뽀송뽀송하게 먼지 제거하니까 너무 편해요.
가을 겨울철 카페트도 이젠 달라붙지 않으니까 간편하게. 먼지 많은 소파 청소도 이젠 가뿐하겠지요? 첫째, 진드기 먼지 청소 오케이. 우와, 이것 좀 보세요. 내 이불 속에 진드기와 각종 먼지, 비듬까지. 이젠 간편하게 깔끔이로 주워 빨아들이세요. 진공청소기로 쓱쓱 밀어도 딸려오거나 달라붙지 않는 깔끔이. 이젠 이불도 힘들게 털 필요 없이 가뿐하게 빨아들일 수 있고, 특히 이불 털기 힘든 겨울철엔 가족 건강을 위해 더욱 좋게 고스피드 진드기 제거 깔끔이 육 종 세트. 이젠 힘들게 털지 마십시오. 진공 청소하시면서 간편하게 노즐만 바꿔 끼워주세요. 일반 진공 청소 때와는 달리 이불에 절대로 붙지 않는 특수 설계 깔끔이. 먼지와 진드기, 비듬, 각질은 말끔하게 빨아들이면서 이불에는 붙지 않아 편리한 깔끔이. 진드기 제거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인 효과까지.